건강하게 살기 위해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요? 훌륭한 의료인, 효과적인 의료기기, 좋은 병원. 제가 병원에서 환자를 치료하기 위해서 수많은 치료법에 대해서 고민하고 배우고 다녔지만 환자의 24시간 중 단 1시간의 치료시간 외에는 환자 자신의 선택으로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오직 환자 본인이 자신의 몸에 관심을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야 합니다. 환자의 선택에 따라 끝없는 반복 치료로 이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오히려 더 악화되는 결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이런 걸 어디서 찾아볼 수 있을까요? 정보의 호수 속에서 저희가 찾을 수 있는 정보는 상당히 제한되어 있습니다. 정작 어렵게 찾아낸 정보들도 그 내용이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고민을 했어요. 어떻게 하면 일시적인 치료가 아니라 영구적으로 개선을 넘어 어떻게 질환을 예방할 수 있을지 계속 고민해 봤습니다. 저희 컨텐츠를 보는 걸 선택한 결과로 많은 것이 바뀔 수 있도록 생각부터 시작해서 생활 패턴까지 모두 바뀔 수 있도록 납득 가능한 설명으로 배워야 합니다. 누구나 이해할 수 있게 자세하게 정확하게, 더 이상 몰라서 아픈 환자가 없도록, 무한히 반복되는 일시적인 치료들만 받는 일이 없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다룰 컨텐츠 형식에 대해 짧게 말씀드리자면, 우선 직접 해당 환자를 모집해서 특정 질환에서 나타나는 특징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특징이 왜 나타났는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리는 것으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하는 필수적인 정보들을 담는 컨텐츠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실제 병원과 여러 논문에서 활용되고 있는 재활운동을 보고 쉽게 따라할 수 있게 만들고자 합니다. 물론 재활운동은 자신의 몸 상태에 맞게 정확하게 따라하는 게 그 무엇보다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전문가의 지도하에 운동을 하시는 것을 강력히 권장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병원에 직접 가기 어려운 분들에게도 작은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며 병원에서 제대로 된 운동을 못 배우는 경우에도 참고하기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많은 기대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